오늘의 준비물 빠밤. 기본 하늘색 새틴이랑요. 그리고 와, 이거 너무 예쁘죠? 이런 리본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저도 청첩장 청모 때 받아봤던 리본인데 요 오로라 리본 요것도 반짝반짝이는 거 워낙 좋아하니까 예쁠 것 같고, 아니 이런 리본도 있는데 이거는 뭔가 플레이브 중에 사실 최애를 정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때 써주기 너무 좋은 것 같은 리본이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일단 빨리 응원봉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. 지금 저의 기존 응원봉 모양은 요런데 사실 이것보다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 싶은데 실패하면, 왜냐면 이게 원래 패브릭 리본이에요. 천 리본이라서 그래서 얘가 자꾸 무거워서 처지는 거거든요. 암튼간에 얘가 더 예쁘면 이거를 들고 갈 텐데 암튼 성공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우선은 가장 맨 뒤에 오게 될 가장 큰 사이즈의 리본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셔야 되세요. 이거는 백 리본이라고 하죠. 맨 뒤에 바탕이 되는 리본이기 때문에 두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가운데를 잡아서 이 접히는 부분에 양면 테이프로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미리 잘라둔 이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착 붙이고 붙였답니다. <laughs> 양면 테이프를 적당한 길이로 미리미리 잘라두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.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딱 반띵? 반으로 접은 이렇게 원통을 만들어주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 두 개니까 다른 하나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두 개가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. 그리고 리본을 두 개를 겹쳐서 할 건데 이거를 한 개씩 리본을 만든 다음에 쌍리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리본을 예쁘게 주름을 잡은 다음에 실로 열심히 감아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이 실로 묶는 작업이 조금 귀찮아요. 그래서 이게 리본 만들기를 가장 귀찮게 만드는 주범이 아닐까 싶은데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주름을 잡아주신 다음에 묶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 리본 주름을 어떻게 잡냐 하면은 옛날에 빵집 알바 해보시면은 그거 묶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<laughs> 이거 종이 접기 하듯이 접어주시면 되시고요. 두 개를 이번에 뭉쳐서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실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감아주세요.
이렇게 하면은 더블 리본이 완성이 되는데요. 그리고 더블 리본 백이 가장 바탕이 되는 백이 완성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 저는 메인 컬러인 새틴 리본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아까처럼 반으로 접어서 양면 테이프 붙여준 다음에 주름을 잡아서 이렇게 또 실로 감아서 묶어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간단한데 이 실로 묶는 것 때문에 좀 귀찮아요. 실로 묶고 실 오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기를 재보면 완성인 것이죠. 근데 뭔가 좀 더 화려했으면 좋겠어서, 그리고 저는 가운데에 요 키티 하늘색 고양이를 붙여줄 거예요. 그래서 아직 붙이진 않았고 밑에 대봤고, 그리고 여기서 저는 좀 킥이었던 게 요 리본에 밑에 백 되는 거 있잖아요. 근데 레이스 리본이 없어서 집에 있는 천 리본이랑 새틴 리본을 반띵해서 붙여가지고 이 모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좀 더 화려함을 덧붙이기 위해서 동대문에서 산 요 반짝이 큐빅 리본, 또 아까 같은 방식으로 쌍리본을 만들어줬어요. 이게 두 겹으로 돼 있으면은 굉장히 더 화려해지겠다라는 느낌으로다가 구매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어떤 식으로 완성이 될 거냐면은 아까 그 홀로그램 리본, 첫 번째 1층에 홀로그램 리본, 2층에 저 큐빅 리본, 그리고 3층에 새틴 리본, 그리고 4층에는 키티 얼굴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오로라, 그리고 반짝이, 그리고 새틴 해가지고 3겹이라서 조금 굉장히 두꺼워요. 그래서 이걸 또 감아줘야 되는데 얘가 너무 무거워서 처지진 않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자, 이제부터 글루건 타임인데요. 키티를 또 그냥 냅둘 수가 없어서 요거 이렇게 반짝이 펠트 날개도 구매를 해줬거든요. 요거랑 같이 붙여주겠습니다. 이런 모양으로 나오겠다 이렇게 예시로 보여드렸고요. 그러면 이제 글루건으로 열심히 붙여주면 돼요. 근데 이거 조금 지저분해서 정리 좀 해줄게요. 글루건을 붙였다면 이렇게 마를 때까지 천천히 잘 눌러줘야겠죠. 리본들 모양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글루건 부착하시길 바라고요. 이렇게 저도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응원봉에 달아야 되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그 머리끈을 사가지고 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에 캐릭터가 있는 리본을 하니까 이게 훨씬 더 글루건에 접착하기가 편하더라고요.
짜란, 응원봉에 꽂음으로써 비로소 뉴 응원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어때요? 예쁘죠? 우. <laughs> 이렇게 콘서트 갈 준비 완료. 아, 힘들어.
아, 진짜 힘들다. 근데 이거 리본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체력 이슈로, 아, 예뻐. 다른 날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